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센티널 후기입니다. 어, 뭐 굉장히 심플한 캐릭터라서 그다지 이야기를 많이 할 게 없습니다. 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피클즈 같은 느낌으로 쓰는 서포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핵심 기믹이 요 공포의 탄환인데요. 이게 앞에 있는 캐릭터에게 탄환을 똑같이 부여를 해서 강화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제 암석 캐릭터 뒤에 피클즈를 놨던 것처럼 메인 딜러 뒤에다가 얘를 놓으면은 강화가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어, 근데 제멜바이스 혹은 광상 에즈라와 다르게 센티널이 신혈을 엄청나게 많이 땡겨주고 이러는 캐릭터는 아니기 때문에 뭐 신혈덱이라고 해서 센티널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노티카를 핵심적으로 강화하고 싶을 때 과거 레콜레타 파티에서 피클즈를 썼듯이 노티카 뒤에 센티널을 놓기 위한 그런 캐릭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본인의 스킬을 그다지 뭐 딱히 주목해서 볼만한 거는 없고요. 그냥 요 카운터 스킬만 열심히 쓴다. 그리고 간간히 최종 술식 돌아오면 얘를 써준다. 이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사실 최종 술식이 데미지가 심심치 않게 터지기는 합니다. 뭐 한 오만, 육만 이렇게 계속 터지는데 이게 <laughs> 요즘에 급격하게 캐릭터들 성능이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까지 메인 딜링을 담당할 정도의 수치는 아니라서 그냥 서포터 치고는 궁극기 성능이 굉장히 좋다라는 정도의 느낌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캐릭터를 평가할 때 주의하실 점은 요 공포의 탄환이 보기에는 개수 칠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서 굉장히 약해 보이지만 이게 통찰 효과랑 같이 맞물려 들어가면 굉장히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거든요. 이거를 단적으로 어디에서 테스트를 해보시면 되냐면 요번 탐사 스테이지에서 제가 간단한 실험으로 보여드릴게요. 변수를 통제하기 위해서 그냥 시작하자마자 노티카 단일기를 하나 쓰겠습니다. 네, 만 삼천칠백팔십칠이 떴죠. 그리고 이제 같은 조건에서 총알을 넣고 써보면 아니 네, 이만 이천오백이 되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갖가지 피해 보너스 혹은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 전환 등등이 한꺼번에 들어가게 되면 거의 두 배에 육박하는 강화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수준의 supporting을 보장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처음에 텍스트로만 프리뷰가 돌아다닐 때는 잘못 알려져서 이게 정말 일 점 칠오 배를 해주는 것처럼 알려진 때가 있었는데 뭐 실제로 체감상 그 정도 뻥튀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과히 틀린 정보가 아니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센티널을 굳이 신혈 파티에 넣지 않고 다른 파티에 정말 피클즈 같은 느낌으로 넣어서 단일 버퍼로 쓰는 것도 가능은 한데요. 다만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요 공포의 탄환은 보유자 최대 에이치피를 기반으로 공격력을 셈하기 때문에 사실상 피통이 굉장히 큰 노티카 말고는 지금 그렇게 효율을 기대하기가 용이하지는 않은 편입니다. 물론 격앙 한 번에 끝나버리는 피클즈랑 비교했을 때 생각보다 괜찮게 쓸 수는 있지만 뭐 굳이 일부러 다른 파티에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노티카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노티카랑 조합을 해서 쓰는 게 훨씬 좋을 거고요. 노티카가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이터니티랑 조합을 해서 센티널을 쓰는 게 훨씬 낫기 때문에 뭐 그렇게 쓰시거나 아니면 정말 이터니티까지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제멜바이스랑 조합을 해서 제멜바이스에게 버프를 주든지 아니면 아예 센티널을 메인 딜러로 세우든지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낫기 때문에 뭐 굳이 다른 파티의 서포터로 들어갈, 어, 매력은 그렇게까지 높지는 않은 편입니다. 그냥 이론상 그렇게도 쓸 수 있다 정도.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여차하면 준수한 메인 딜러로 쓸 수 있을 정도의 딜이 나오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 요 밤의 파수꾼 감시에 의해서 들어가는 반격 딜링이 생각보다 쏠쏠한 편입니다. 특히 뭐 스테이지 파밍 같은 거 밀다 보면은 센티널 혼자 다 잡고 끝나는 그런 일도 비일비재하게 벌어질 정도입니다. 그래서 캐릭터 자체의 성능을 평가하라고 하면 당연히 어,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성능을 보이고 있는데, 문제는 대부분 같이 쓰게 되실 노티카가 <laughs> 너무나도 강력하기 때문에 센티널을 굳이 넣지 않아도 된다는 게 제가 이전 영상에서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거의 뭐 유일무이한 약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노티카 같은 경우에는 핵심 딜링 메커니즘이 다 추가 공격 판정을 받기 때문에 플러터 페이지의 준수한 supporting을 생각하면 그냥 플러터 페이지를 쓰더라도 크게 차이가 없는 느낌이 날 수도 있어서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센티널을 재화가 모자라다면 뽑지 않으셔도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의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귀향의 애도사를 써주는 게 제일 좋은데, 어, 아이러니하게도 센티널은 본인의 딜링보다도 supporting이 핵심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 의지나 껴도 괜찮은 수준입니다. 에이치피 총량 늘려주는 의지 그냥 아무거나 남는 거 쓰셔도 됩니다. 뭐 용자의 충고 쓰셔도 되고 원더랜드 바깥 쓰셔도 되고 아무거나 쓰시다가 이제 편광이나 계몽에 여유가 좀 생기면 그때 가서 귀향의 애도사를 키워주셔도 되겠습니다. 어차피 센티널 본인의 딜링보다는 총알 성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의지가 그렇게까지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공명의 경우에는 그냥 딜러니까 치명타율 최대한 끌어올려주는 그런 방식으로 조합을 하시되, 이제 아무래도 신혈 캐릭터다 보니까 에이치피를 최대한 때려 넣으시면 됩니다. 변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신혈 캐릭터다 보니까 에이치피를 최대한 많이 올려주는 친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의 성능이 그렇게까지 중요한 캐릭터가 아니고, 그리고 사실 명함만으로도 굉장히 높은 수준의 supporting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형상을 할 이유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이긴 하는데요. 만약에 형상을 욕심을 내신다면 당연히 공포의 탄환을 강화해주는 일, 이, 오 형상을 노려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효율을 굳이 산술적으로 따지기보다는 그냥 요 세 가지 형상 중에 능력이 되는 데까지 한다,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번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빗속의 공상이 중섭에서는 끝났고요. 추가로 스테이지가 더 나오지 않는다고 공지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그 이후에 다른 엔드 컨텐츠가 나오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센티널이 없다고 해서 당장에 문제가 될 스테이지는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는 합니다. 어, 그렇지만 또 언제 어디에서 <laughs> 무슨 이상한 스테이지가 튀어나올지도 모르고, 어, 그리고 단순한 버퍼에 그치는 게 아니라 나름 반격 딜링을 하는 그런 캐릭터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테이지 기믹에 따라서는 굉장히 요긴하게 쓰일 여지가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다만 <laughs> 이제 또 반대로 얘기하면 공격 횟수가 너무 많으면 귀찮아지는 그런 스테이지에서는 센티널이 오히려 발목을 잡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데요. 가령 요번에 열린 공상, 그게 몇 미터였지, 그 사츠키 나오는 스테이지가 있거든요. 거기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너무 많이 하면 오히려 손해인 케이스인데, 거기서 센티널을 넣으면은 플러터 페이지가 가만히 서 있는 것만 못한 그런 결과가 나오고요. 그래서 이런 스테이지들에서는 또 약점을 보인다, 그런 거를 감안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사실 루부스카가 나오기 전에는 파트투를 보통 메인 힐러로 다들 썼기 때문에 이제 파트투의 조개 껍데기가 많이 들어간 상태에서 공격을 한 대라도 더 긁으면 그만큼 힐이 더 들어오기 때문에 센티널의 반격과 많은 타수가 굉장히 유용할 여지가 있었는데, 어, 루부스카가 그냥 깡 힐을 몇만씩 때려 넣는 그런 힐러로 나와버리는 바람에 이 역시 센티널의 입지를 조금 흔드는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정말 극한의 효율을 나는 뽑겠다 하시는 분들은 건너뛰셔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어, 어, 과연 십일 장 스토리를 보고도 센티널을 건너뛸 수 있을지 저로서는 조금 의문이기는 합니다. 제가 십 장 해설 말미에서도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사실 십일 장은 어떻게 다음 챕터로 넘어가는지 분기점을 형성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지점인데, 이런 중요한 대목에서 센티널과 카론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서 어, 과연 이거를 보고도 시리즈 팬으로서 캐릭터를 넘길 수 있을까? 어, 저는 자신이 조금 없었네요. 아무튼 뭐 그 정도고요. 뭐 선택은 각자의 몫이고 재화 사정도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요. 이제 성능 면에서는 처지지 않지만 어, 필수라기에는 노티카가 너무 강해서 또 애매하다. 이 정도를 생각을 하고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이 정도에서 이번 영상은 마치면 될 것 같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